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텔 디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 운영하고 있는 게스트하우스의 청소를 또 주말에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근황도 안내해 드릴 겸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보니까 유튜브를 안 올린 지 좀 꽤 됐더라고요. 너무 그동안 좀 바쁘기도 했고 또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객실 청소할 때 꿀팁이나 실제 필요한 그 부분들을 제가 꼼꼼하게 또 안내를 해드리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러면 청소하기 위해서 또 머리카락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촬영은 모자를 쓰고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모자를 먼저 착용을 하고, 괜찮나요? <laughs> 네. 그리고 저희는 또 스태프 이렇게 옷이 있어요. 그래서 요 옷을 착용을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또 이 주머니의 장점들이 여러 가지 바로바로 청소할 수 있는 물건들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좋거든요. 실용성이 좋아서 한번 가보실까요? 출발! 일단 객실은 창문을 무조건 열어서 환기를 먼저 시킬게요. 제가 원래는 마스크를 쓰고 일을 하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오늘 마스크를 쓰지 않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창문을 열어두고요. 그리고 이 손님들이 혹시 두고 간 것이 있나, 그리고 지저분한 곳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면서, 그리고 항상 이 처음에 오면 니트릴 장갑을 먼저 착용을 하거든요. 장갑 착용하고, 그리고 이런 커버들을 싹 다 벗겨내요. 다 벗겨냅니다. 이런 곳에 머리카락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버를 벗기고, 저는 일단 고무줄 밴딩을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밴딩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고무줄 밴딩이 있고 일반으로 삼각으로 다 삼각접기를 할 수 있는 또 밴딩이 있어요. 근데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저희 객실이 너무 좁아서 이거 배팅하는데 너무 어려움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고무줄 밴딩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 침대 커버도 보시고 보면 이렇게 또 얼룩이 이렇게 또 손님이 쓰시다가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커버를 또 벗겨내고 요것도 세척하는 작업을 합니다. 모두 다 변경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매일마다. 볼까요? 이렇게 냉장고에 지금 이 손님 같은 경우는 뭐지? 이걸 두고 가셨는데 이렇게 쓰레기들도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게 뭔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쓰레기를 사용하신 게 있어요. 쓰레기 사용하신 거를 여기다가 일단 모아서 다 버려줘야 돼요. 이게 음식물이 같이 이렇게 섞인 거는 뭐 묻거나 한 것들은 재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다 버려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소기를 한번 돌려줄 거예요.
바로 이렇게 밑에다가 봉투들을 좀 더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빼서 다시 세팅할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고요. 제가 방 청소 같은 것도 잘 안 했었는데 이 일 하면서 청소에 엄청 신경 쓰다 보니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laughs> 방이 작으니까 여기도 크기가 비슷해서 작기 때문에 이런 잡다한 쓰레기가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침대까지 다 들어 청소를 해줘야 돼요. 다음 방. 이게 구석구석 청소는 안 보이는 곳을 청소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또 손에 약간 안 닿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 데는 이런데 에어컨 위에 같은 경우도 항상 이렇게 청소해주거든요. 다 거울에도 먼지가 이렇게 금방 끼기 때문에 먼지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깨끗하게 지워졌습니다. 세탁하실 때는 이렇게 빨래 베이킹소다 이렇게 한번 한 스쿱에서 두 스쿱 정도 넣고 하시는 게 좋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오늘. 물걸레 청소포 놓으시고 여기다 넣고서 이렇게 탁 해주시면 장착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닦아주시면 돼요. 열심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창 틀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항상 닦아주셔야 돼요. 먼지 안 나오게. 방심할 수 있는 이런 콘센트들 위 있잖아요. 이런 데도 항상 닦아주시고 매일마다. 저는 이 청소포를 쓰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다 딸려 나와요. 그래서 정전기랑 털이 많이 또 여기에 붙어 있어서 이거를 청소기가 좀 부족하다면 이걸로 한번 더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이시죠? 머리카락. 이렇게 수거하시고 바닥 청소 한 번 더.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구부리고 앉았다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여기 진짜 좁아가지고 그나마 여기는 좀 넓은 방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엄청 작아요. 방이 크진 않습니다. 맨날 청소해가지고 방 진짜 깨끗해. 이제 베팅을 할 건데요. 쫙 피고, 침대가 저희가 작기 때문에 최대한 피고 이렇게 비품을 챙겼고요. 탈취제를 뿌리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두니까 엄청 아늑해 보이지 않나요? 돌돌이로 마지막까지 이 머리카락이 혹시라도 남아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방수 커버를 갈고 그다음 매트를 깔고 이불 커버 바꾼 거 깔고 베개 커버 바꾼 거 해가지고 이 기본적인 세팅들을 계속 반복하시는 겁니다.
방 개수가 몇 개 남지 않았어요. 힘을 내. 갑자기 말이 없어졌죠. 아직 화장실 청소도 남았는데. 여기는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도 욕실 이 락스 세제 이용해서 바닥도 맨날 청소해줘야 되거든요. 변기 청소는 당연한 거고요. 이렇게 장화 <laughs> 신고 하거든요. 아파. 좁아가지고 양쪽으로 거품 이렇게 내서 청소 다 하셔야 돼요. 매일마다 해야죠. 다음에 이제 물기를, 바닥에 있는 물기를 이렇게 스퀴즈로 닦아내시는 거예요. 거울에 얼룩이나 물기를 또 제거합니다. 이렇게 깨끗해졌나요? 제가 층마다 이렇게 비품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샴푸, 린스, 손세정제부터 시작해서 비품이 여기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게스트하우스에서 이렇게 청소를 하고 조그맣게 꿀팁들이나 어디를 더 구석구석 신경 써야 될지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마지막에 또 건조된 세탁물하고 또 세탁물을 정리하고 손님들한테 또 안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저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